네, 오늘 성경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성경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승구 목사님께서 최근에 이제 수요 설교 때 이제 주제가 자신이 가장 마음에 담고 있는 가장 인상적이고 또 자신이 사랑하는 그런 구절을, 그런 말씀들을 나눠주셔서 저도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떤 말씀이 제게 인상적이었고 제가 사랑하는 제 인생의 중요한 말씀일까 생각하다 보니까 저도 이승구 목사님도 빌립보서 말씀을 많이 나눠주셨는데 저도 빌립보서의 오늘 말씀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기도에 관한 아주 유명한 구절 중에 하나죠. 여러분도 아마 익히 아주 지겹도록 들으셨을 수도 있는데 오늘 말씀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사실 솔직히 우리가 까놓고 얘기하면 이 말씀대로 살기 가장 어려운 그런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영어 공부 소시적에 다 해보셨을 텐데 영어 문법 중에 이런 문법이 있죠. Not A but B라는 그런 문법이 있습니다. 그 뜻은 A가 아니라 B다라는 겁니다. 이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의 구조가 딱 이 문법의 구조입니다. A가 아니라 B다. 오늘 말씀은 이제 한글은 이제 좀 의역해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의미가 잘 드러나지 않는데 그 반전이 강하게 드러나진 않지만 6절을 그리스 원어, 그 신약 성경 원어, 그리스 원어로 보면 염려하지 말라에 not이라는 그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말 성경에는 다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뒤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제 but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다. 이렇게 직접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는 것, 염려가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다, 이거죠. 염려한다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하는데요. 하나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반응으로서의 우리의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우리의 심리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되게 중요한 말을 제가 했는데요. 훅 지나갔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염려한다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하는데, 하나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반응으로서의 행위를 나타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심리적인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염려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반응으로서의 어떤 행위와 우리의 심적인 상태를 동시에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올바르게, 온전하게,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선 이 두 가지 의미의 염려를 다 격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은 이 염려의 두 가지 의미를 다 격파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금 안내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 우리 삶의 현실을 생각할 때 나타나야 될 마땅한 신자로서의 반응, 이 신자로서의 행위는 오늘 제목이죠. 염려가 아니라 뭐라고요? 기도입니다. 염려가 아니라 기도다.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다, 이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죠? 염려는 우리의 심리적, 심적인 상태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이 염려하는 우리의 심적인 상태를 어떻게 격파할 수 있을까요? 7절 말씀입니다. 7절 말씀은 그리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것은 그렇게 기도를 하면, 염려가 아니라 기도를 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뭐가요? 하나님의 평강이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다. 이 염려라는 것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과 근심을 가진 상태를 말하는데, 그 걱정과 근심의 상태가 평강의 상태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내적인 평화의 상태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정리하면 염려하는 우리의 행위는 기도하는 행위로 바뀌어야 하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염려가, 우리의 염려하는 심적인 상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의 상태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성경 종종 설교 때마다 이야기하지만 성경에서 뭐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라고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인간이 그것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그것을 하는데 익숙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기 때문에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의 컨텐츠는 다 우리의 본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지금 우리 지금 사무실에 예배실, 여기 거의 이제 방송실인데요. 여기에 그 사무실에 그 복도가 있어요. 사무실 복도에 아주 독특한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우리 교역자분들은 한번 보셨을 텐데, 뭐라고 써 있냐면 복도에, 복도가 아니라 계단에 이제 써 있는데, 계단에 뭐라고 써 있냐면 계단에 침을 뱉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경고문이라기보다는 거의 간곡한 부탁처럼 말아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마 관리실에서 붙인 것 같습니다. 이걸 왜 붙였을까요? 혹시나 아무도 그러지 않았지만, 그런 적이 없지만 혹시라도 누군가 계단에 침을 혹시라도 뱉을까봐 그래서 붙인 걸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하도 사람들이 계단 거기다가 침을 뱉으니까 제발 침 좀 뱉지 말아라, 더러워진다. 그래서 청소하다 하다가 붙였겠죠. 염려하지 말아라, 성경에 왜 써 있을까요? 염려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하라고 하는 것들, 반대로 성경에서 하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의 본성과는 반대되는 것들입니다. 성경에 써 있는 말씀들이 괜히 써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염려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우리 삶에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무조건 어떤 한이 있더라도 내가 마음을 다해서 염려해야지, 이렇게 우리가 단단히 마음을 먹고 노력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무조건 반사로 염려하는 것이 우리에겐 툭 치면 튀어나오는 그런 것입니다. 오늘 제목, 염려가 아니라 뭐라고요? 기도다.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저의 삶에 가장, 저의 신앙에 가장 영향을 주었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제는 제 삶에 무슨 일이 생기면 그래서 제 마음에 염려, 걱정, 근심이 제 마음 가운데 돗자리를 깔고 완전히 자리를 확 주저앉아서 자리를 잡으려고 하면 바로 그때 저는 바로 이 생각이 떠오릅니다. 아, 기도해야겠다. 저도 이게 한 번에 이렇게 태어나자마자라든지 아니면 한 번에 예수 믿고 바로 이렇게 기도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 이제 많은 계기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몇 가지를 오늘 좀 간증적인 설교처럼 제가 좀 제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저는 먼저 기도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바로 저희 할아버지입니다. 친할아버지인데 지금도 아직 살아계시고 100세가 거의 다 되셨습니다. 근데 저희 할아버지가 지금도 가끔씩 저에게 이제 전화를 하시는데 전화하시면 항상 딱 세 마디만 하세요. 뭐라고 하면 제가 여보세요 하면 대구 분이시거든요. 이제 사투리 쓰시는 거죠. 우승이가 딱 우승이가 <laughs> 이렇게 우승이가 딱 한마디 하시고 그 다음에 기도 많이 해라, 기도 많이 해라 이거 하시고 들어가제 딱 이렇게 <laughs> 딱 세 마디만.
우성이가 <laughs> 기도 많이 해라, 들어가지. 맨날 이렇게 세 마디만 딱 하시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예전에 전화 핸드폰 없을 때 시외 전화가 있었잖아요. 시외 전화는 비쌌거든요, 시내 전화보다. 시외 전화 때 이제 비싸니까 말을 많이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할아버지가 전화하면 빨리 할 말 용건만 딱 하고 끊으시는데 그 용건이 기도 많이 해라 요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이 할배가 왜 이렇게 막 전화만 하면 딴소리 안 하고 기도 많이 해라 이 말씀만 하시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커서 이제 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할아버지가 이제 젊으셨을 때 갑상선 암이 있으셨는데 기도를 통해서 그 암이 나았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 이제 어떤 경험이 있으시다 보니까 할아버지가 이제 기도를 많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명절 때나 이제 뭐 제가 이제 어렸을 때는 시골에서 막 한 달 동안 방학 때 살고 이랬는데 이제 같이 살면 이제 새벽 기도 나가시면 이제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하시고 또 그 여러분 그 가족분이나 친척 중에도 아니면 부모님들도 그런 분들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어요. 명절 때 이제 식구들 다 모이면 식사기도 어떻게 합니까? 자식들부터 손주, 저희는 막 증손주까지 해서 다 막 한 사람 한 사람 그 근원까지 해서 막 이름 불러가면서 막 기도를 막 20분, 30분 식사 기도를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매번 그렇게 축복하고 뭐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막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새벽 기도도 같이 가보면 그렇게 막 열심히 기도를 하시고 매일 새벽 기도를 다니시고 하면서 그렇게 아, 본인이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셨구나 이걸 깨닫고 나니까 기도 많이 하라는 그 말씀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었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저는 그 기도 많이 하라는 <laughs> 할아버지의 말에 세뇌를 당한 거죠. 말하자면 좋은 세뇌를 당한 겁니다. 이제 그러다가 제가 20대 초반에 군대를 가게 됩니다. 군대를 가는데 군대 가기 전에 스토리가 있는데요. 군대 가기 전에 제가 청년부에서 인도로 단기 선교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단기 선교를 가기 전에 이제 준비 과정이 있잖아요. 이것저것 준비하면서 뭐 웬만큼 다 준비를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비자를 받으려고 이제 절차를 밟는데 우리나라에서 군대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은 비자를 받는데 되게 절차가 복잡합니다. 뭐 재정 보증을 2명을 세워야 되고 뭐 나중에 또 심사를 또 따로 받아야 되고 막 이렇게 굉장히 막 복잡하니까 이게 될지 안 될지 비자가 나올지 안 나올지 되게 불확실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막 준비를 다 끝냈는데 그렇게 갈지 안 갈지 불확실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선교팀 전체가 걱정과 근심에 빠진 겁니다. 저라는 사람 때문에. 제가 그때 이제 막내였는데 각자 이제 맡은 역할도 있고 뭐 worship 댄스도 뭐 각자 역할 있고 막 이렇게 한데, 제가 갑자기 이제 갈지 못 갈지 이제 불확실하게 되니까 다들 이제 불안해하는 거죠. 그래서 괜히 옆에서 이제 막 다 불안해하면 이제 같이 불안해지는 거 있잖아요. 저도 이제 괜히 불안해지는 겁니다. 이러다 못 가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아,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시는데 내가 못 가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저는 속으로는 걱정이 됐는데 겉으로는 덤덤한 척 했습니다. 아, 사람들에게 막 걱정하지 말아라. 아, 기도하면 될 거다. 뭐 약간 이렇게 되게 쿨한 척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는 아, 뭐 얘는 철이 없는 건지 믿음이 좋은 건지 모르겠다. 뭐 이러면서 이제 막 뭐 그냥 같이 정말 이렇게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이랬는데, 결론적으로는 재정 보증을 받아서 비자가 나왔습니다. 나와서 이제 인도 단기 선교를 갔다 오게 됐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게 되게 작은 일이었지만, 아, 기도하는 거구나. 아, 문제가 생기면 기도하는 거구나. 기도하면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그때 경험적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건은 제가 군대 가서의 경험인데, 저희 내무실에 후임병 둘이 이제 동반입대라 그래서 친구들끼리 같이 그 같은 부대에 갈 수 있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반입대를 한 절친이 있었는데 얘네들이 이제 사이가 많이 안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막 고참들 보는 데서도 막 치고받고 싸우고 막 난리가 난 겁니다. 근데 그때 제가 분대장이었거든요. 그 내무실에 이제 뭐 리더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책임져야 되는데 참 어딜 가든지 이 싸움을 말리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무슨 아무리 생각해도 얘네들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막 뭐라고 막 다그쳐도 안 되고 막 서로 막 씩씩거리면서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하루는 제가 취침 시간이 돼서 다 잠을 자는데 걔네 둘을 딱 불렀습니다. 불러서 중대장실 앞에 회의실이라고 있었는데 그 회의실로 이제 불러서 이제 삼자 대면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제 앞에서 이제 너네들 왜 사이가 안 좋아졌는지 얘기해봐라 이렇게 했더니 막 또 서로 얘기하다가 막 격해지면서 삿대질을 하다가 뭐 주먹 다짐을 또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일어나서 아, 또 주먹 다짐 이제 못하게. 제가 사실 이제 둘이만 가서 이제 해결하고 와라 하고 싶었는데 싸울까봐 <laughs> 제가 이제 같이 한 거였거든요. 근데 주먹 다짐 하려니까 또 말리고 이제 야, 너네 싸우지 말고 말로 해라. 말로 해라 이제 말린 거죠. 그래서 이게 도대체 이제 해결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제가 너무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되게 사람이 이제 절박해지면요. 절박해지니까 이제 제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삼자 대면 하는 그 순간에 제가 속으로 눈 뜨고 얘네들 말하는 걸 지켜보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도와주세요. 지금 이곳에 평화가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났는데 얘네들이 막 서로 잡아먹을 듯이 싸우다가 한 친구가 갑자기 자기의 진실된 속마음을 갑자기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털어놓는 겁니다. 내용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나는 사실 너한테 이런 마음이었는데 너가 이렇게 나한테 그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으니까 내가 좀 속이 상했다. 원래는 막 그 U 메시지라 그래서 막 네가 나한테 어떻고 막 이렇게 싸우다가 I 메시지로 자기의 마음을, 자기의 감정을 이렇게 털어놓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얘네들 어떻게 하지? 다 이것들 다 어떻게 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귀가 확 열린 거죠. 눈도 갑자기 떠지고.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그 말을 듣고 아, 사실 나도 이러면서 갑자기 속에 있던 진심을 이 친구도 털어놓게 된 거죠. 제가 그 순간 저 혼자 <laughs> 소름이 쫙 돋으면서 순간적으로 머릿속에 성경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이 에베소서의 말씀이 탁 떠오르면서 이렇게 정말 무슨 느낌이었냐면 정말 이 꽁꽁 얼었던 빙하 같은 이들의 마음이 눈 녹듯이 이렇게 싹 사르르 녹는구나. 이걸 이제 제가 직접 눈앞에서 경험을 한 거죠. 아주 이렇게 따끈따끈한 <laughs> 체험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됐냐면 이들이 서로 악수하고 포옹하고 웃으면서 그 회의실을 저와 함께 같이 나가게 되었습니다. 화해하고 그리고 또 잘 지내게 되었죠. 제가 이 간증을 <laughs> 준비하면서 야, 참 별 볼 일 없는 내용이다. 뭐 정말 대단한 죽다 살아난 것도 아니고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들으시기에는 정말 무슨 저런 내용을 간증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별것 아닌 사소한 것일 수 있지만 저의 인생에서 그리고 저의 신앙에 있어서는 굉장히 기도에 대한 아주 큰 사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크고 작은 일들이 쭉 쌓여서 제가 그 뒤로도 계속 무슨 문제가 생기고 염려가 생길 때마다 고민이 생길 때마다 기도함을 통해서 이제 그 문제를 다 풀어나갔고 그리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아까 얘기했죠. 아까 기도해야겠구나 이 생각을 점점 이제 하는 것으로 이제 바뀌게 된 겁니다. 염려하는 것에서 기도하는 것으로. 물론 제가 지금 얘기한 것들은 뭐 사소한 일이지만 다 문제가 해결된 것이죠. 제가 원하는 대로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진 케이스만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사람이 어떻게 원하는 대로만 다 일이 풀리겠습니까? 물론 제 삶에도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도 보면 너희들이 기도해라. 기도하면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주겠다.
원하는 대로 다 될 거다라고 약속하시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무엇을 약속하셨는지 볼까요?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아까 읽었지만 그리하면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왜 합니까? 우리가 필요한 것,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합니다. 우리가 필요한 게 뭘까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돈인가요? 돈, 건강, 성공, 또 뭐 있죠? 뭐 젊은 사람들은 취업도 있고, 뭐 주식, 주가 상승 뭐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겠죠. 만일 오늘 말씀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 다음에 7절이 그리하면 능력 많으신 하나님이 너희가 원하는 돈과 건강과 성공과 너희 원하는 모두를 일시불로 한 번에 다 결제해서 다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면 얼마나 깔끔하고 우리 마음도 시원하고 좋을까요? 그러면 얼마나 우리가 기도하고 싶어질까요? 그러나 그렇게 해주시지 않는다는 게 우리의 솔직한 불만입니다. 기도하면 뭔가 당장 우리 눈앞에 달라지는 현실과 상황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평강, 뭔가 돈으로 바꿀 수도 없고 당장 건강이 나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하나님의 평강을 주신다? 뭔가 이렇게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정말 자신을 불행하다고 여기고 우리를 좌절과 절망 속으로 빠뜨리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지, 우리를 절망스럽게 하고 불행하게 만들고 우리를 좌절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현실이 아닙니다. 우리의 상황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지 않습니다. 행복과 불행, 이 감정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의 처한 표면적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입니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성경에는 마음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유명한 말씀이 잠언 4장 23절 말씀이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는 마음을 지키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다 쏟아내고 우리의 마음을 전적으로 맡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상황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드는 마음이 염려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 염려는 우리를 결국 캄캄하고 어두운 밀실로 가두어서 우리의 마음이 한없이 부정적인 생각들로 가득 차게 만듭니다. 이것이 염려가 우리에게 주는 위험성이며 그 염려로 인해 갖게 된 부정적인 마음들이 우리의 삶을 더욱 비참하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평강을 얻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가진 염려로부터 벗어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과 어떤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고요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실제적인 우리가 원하는 기도 응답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의 중심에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본능적으로 우리 마음속에서 튀어나오는 염려를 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것은 하나님께 가장 선한 해결책이 있다는 것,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책을 갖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실 것이라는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한 신뢰의 결핍을 드러내는 것이며 그분에 대한 일종의 무의식적인 모욕이다. 되게 강하게 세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은 기독교인에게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말씀대로 살기 어려운 그런 구절입니다. 우리는 늘 기도한다고 하나님께 아뢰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염려를 맡기지 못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죠? 기도하면서 염려도 같이 합니다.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죠? 지금 내 상황이 이 모양인데 지금 기도하는 게 맞나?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기도한다고 뭐가 달라지나? 이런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 끝나면 어떻게 하죠? 하나님이 내 기도 진짜 들어주실까? 의심하고 또 다시 그 걱정은 그대로 살아나고 끝까지 우리가 그 문제를 붙잡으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도 모르고 이런 내용의 설교를 들어보지 못한 사람은 삶의 모든 일에 대해서 기도하고 간구해야 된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런 사람은 몰라서 기도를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염려와 근심과 걱정뿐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알고 오늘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여러분 지겹도록 들으셨잖아요. 들었지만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우리에겐 훈련이고 우리에겐 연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염려가 아니라 뭐죠? 기도다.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다. 우리 삶의 모든 일에 대해 염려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마음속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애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있는 문제들을 주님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 가운데 다애교회 모든 성도들의 영혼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염려 있는 마음이 들 때마다, 염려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